오늘은 as, as에 대해서 얘기해 보자. 응, 모두들 다 잘 알고 있지. as, as가 뭐뭐만큼이라고 해석되잖아. 얘를 뭐라고 하냐면 원급 비교라고 하지. 또 동등 비교라고 하기도 하고. 왜냐면 여기 속에다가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예를 들면 키가 큰, tall, 원래 tall이잖아, 그치? 근데 비교급이 되면 더 큰 하면 er을 붙여서 taller. 그 다음 최상급이 되면 tallest 이렇게 바뀌잖아, 그치? 그래서 taller를 비교급 그리고 tallest를 최상급이라고 하고 원래 모습 그대로를 원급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여기 속에다가 그냥 원래 모습 그대로 tall을 쓰기 때문에 원급 비교라고도 하거든. 그래서 as, as가 들어가면 뭐뭐만큼이라고 해석되는데 근데 항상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는 건 아니야. 그래가지고 제목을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봤어. 응, 아니야. 그렇게 해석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거든. 그게 어떤 상황인지 같이 좀 자세하게 얘기해보자. 예를 들면 그녀는 그녀의 오빠만큼 크다. 그녀하고 그 다음에 그녀의 오빠를 비교하고 있는데 그녀하고 그녀의 오빠의 키가 똑같은 거지, 그치? 동등한 거지. 그래서 as, as는 뭐뭐만큼이라는 뜻이고 동등 비교 그리고 원급 비교. 왜냐면 as, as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을 써야 되기 때문이야. 그래서 she is as tall as her brother 이렇게 얘기하면 오빠만큼, as 뭐뭐만큼, 그녀는 오빠만큼 키가 크다. 이런 뜻이 되는 거잖아. 그치? 한 개 더 볼까? 시간하고 time하고 money, 돈을 이렇게 비교하고 있는데 그러면 시간이 더 중요한 거야? 아니면 돈이 중요하다는 거야? 아니면 똑같이 중요하다는 거야? 그치. A하고 B가 같은 거야. As, as, 뭐뭐만큼. 시간은 돈만큼 valuable, 가치가 있다. 시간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고 둘 다 중요해. 그치? 그래서 as, as, 뭐뭐만큼. 그런데 그렇게 해석이 안 될 때가 있는 거야. as, as가 뭐뭐만큼이라고 해석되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오늘 보려고 하는데 바로 여기 보면 배수 표현이라고 있거든. 이런 배수 표현에서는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 뭐라고 해석해야 되냐면 as, as가 있다고 해도 만큼이 아니라 뭐뭐보다라고 해석해야 돼. 무엇 무엇보다 더 뭐뭐하다.
동생보다 키가 더 크다. 뭐 선생님보다 할머니가 나이가 더 많다. 건물이 더 높다. 이렇게 더 뭐뭐하다라고 하려면 뭐가 생각나? 그치? 뭐뭐보다는 영어로 than이고 그리고 더 뭐뭐하다 하려면 비교급. 그래서 뒤에 er을 붙이거나 아니면 긴 단어는 앞에 more를 붙이거나 그래서 비교급을 이용한다고 생각하잖아. 그리고 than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잖아. 그치? 그런데 as하고 as가 있는데도 만큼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만큼이 아니라 as, as를 보다라고 해석해야 돼. 무엇 무엇 보다 이렇게. 언제 그러냐면 앞에 배수 표현이 있을 때 그런 거야. 배수라는 건 뭐야? 그치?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twice. 두 배라는 뜻이거든. 그치? Three times. 이제 3부터는 times를 붙이면 몇 배라는 뜻을 만들 수가 있어. 세 배는 three times, 네 배는 four times 이렇게. 그래서 몇 배라는 말이 as, as 앞에 있으면 몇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이런 말이 있으면 그럴 때 as, as는 어떻게 해석한다? 그치. 만큼이 아니라 보다라고 해석해야 돼. My grandmother is twice. 두 배라는 말이 있고 as, as가 있지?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보다 나이가 두 배 더 많으신 거지. 그치? 이 빌딩은 three times, 세 배라는 배수가 있어. 그치? 그러니까 as, as를 뭐라고 해석한다? 응, 보다라고 해석해야 돼. 저 빌딩보다 3배 더 높다. 그래서 이 빌딩이 더 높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동등하지 않지. 동등 비교가 아닌 거지. 원급을 쓰긴 했지만 old나 high를 쓰긴 했고 그리고 as, as를 사용하긴 했지만 하지만 뜻은 동등하지 않거든. 그래서 뜻은 비교급인 거야. 생긴 건 원급 비교처럼 원급처럼 보이는데 이해되지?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as, as가 항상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는 건 맞다, 아니다? 응, 아니다. 항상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는 건 아니고 언제 보다라고 해석해야 돼? 그치? 앞에 배수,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이런 몇 배인지 나타내는 말이 있을 경우에는 as, as가 있더라도 그리고 여기 원급을 썼더라도 무엇 무엇보다 더 뭐뭐하다, 몇 배 더 뭐뭐하다라고 해석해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as as의 뜻하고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달라질 때는 선생님이 시험 문제에도 잘 내시겠지, 그치? As as가 뭐뭐만큼이든 아니면 뭐뭐보다든 어쨌든 A하고 B를 비교하는 거잖아, 그치? 그건 나하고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물건하고 물건이 될 수도 있고. 그치? 그런데 이런 경우는 없을까? 나하고 나 자신을 비교하면서 얘기할 수도 있겠지. 그치? 그래서 원급 비교 as as에서 중요한 거 몇 가지 좀 더 얘기해 보면 as, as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누구랑 비교한 거냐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자기 자신과 비교한 거야. 자신의 할 수 있는 최대 능력, 최대치, 그걸 비교한 거야. 그는 달렸는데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그렇게 달렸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꼭 남하고 비교하는 거 아니네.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이랑 비교할 수도 있어. 그치? 그래서 그럴 때는 주어랑 같은 주어겠지. 당연히 자기 자신이니까 앞에 주어가 he니까 뒤에도 he를 쓰고 할 수 있다니까 can을 쓰는데 만약에 문장이 현재가 아니고 과거면 can이 뭘로 바뀌겠어? 그치? could로 바뀌겠지. 그는 그가 할 수 있는 만큼 느리게 달린다. 그래서 그하고 그가 할 수 있는 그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을 비교한 문장이지. 이렇게 그가 할 수 있는 만큼, 그러니까 주어에다가 can을 쓰잖아. 뭐 과거일 때는 could를 쓰고. 근데 이걸 하나의 단어로 바꿀 수 있거든. 그 단어는 뭘까? 그치? 가능한, possible. possible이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he runs as slowly as possible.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자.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slow를 골라야 돼, slowly를 골라야 돼? 라고 물어보는데 답은 slowly거든? slow가 아니고 slow는 무슨 뜻이야? 그치, 느린 이라는 형용사지. 그리고 slowly는 느리게라는 부사야. 그치? 그런데 여기에 지금 형용사가 들어가야 될지 아니면 부사가 들어가야 될지 만약에 골라야 된다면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될까? 어떤 방법으로 이걸 고를 수 있을까?
음, 원래 문장을 생각해 보는 거야. 방법은 as랑 as를 우선 빼. 그리고 그는 느리게 달린다. 그는 느리게 달린다라는 누구랑 비교하지 않은 문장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쓰겠어? He runs slow 쓰겠어? 아니면 slowly라고 쓰겠어? 그치. 달리다를 꾸며주려면, 다를 꾸며주려면, 동사를 꾸며주려면 형용사가 동사를 꾸며줄 수 없지. 그치? 부사가 동사를 꾸며주잖아. 그래서 slowly를 써야 되지. as, as가 이렇게 같이 있으면 잘 보이지 않거든. 그러니까 방법은 as, as를 빼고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He runs slowly. 달리다를 꾸며줘야 되니까 당연히 부사가 들어가야겠지. 밑에 문장도 보면 그는 달팽이만큼 느리다잖아. 그런데 지금 slow를 고를까 slowly를 고를까 결정할 때 달팽이만큼은 우선 빼고 생각하자. 이렇게 비교하는 건 빼고 그는 느리다만 생각해 봐봐. 그럼 그는 느리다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He was, 그러니까 as, as를 빼고 생각하는 거야. He was slow 할까 아니면 slowly 할까? 느리다가 아니고 느렸다네, 과거네. He was slow 할까? He was slowly 할까? 비동사 뒤에는 뭘 써야 되지? 그치? 비동사 뒤에는 형용사 쓰지. I am happy처럼 happy, 뭐 slow 같은 형용사를 쓰잖아. 비동사 뒤에는. 왜냐면 이 자리는 보어 자리니까, 그치? 주격 보어 자리고 보어에는 형용사만 쓸 수 있지 부사는 절대 쓸 수 없거든. 그러니까 slow, 느린이라는 형용사를 골라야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slowly가 정답이고 여기서는 slow가 정답인 거 잘 알 수 있지, 그치? 그리고 또 한 개는 as, as, 뭐뭐만큼이라고 할 때 as, as 앞에다가 not을 붙일 수가 있어. 그러면 뭐만큼 그렇지 않다니까 사실은 같은 게 아니거든. A랑 B가 같지 않다라는 뜻이지, not이 있어서. 그런데 이렇게 not이 있을 때는 as 앞에 있는 as를 so로 바꿀 수가 있거든. 그러면 not이 없을 때는 not이 만약에 없는 문장이지. 그러면은 so로 바꿀 수 없어. 예를 들면 he was as slow as a snail. 그는 달팽이만큼 느렸다. 지만 여기서는 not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so로 바꿀 수 없어.
그런데 not이 있는 문장에서는 so로 바꿀 수 있거든. 그래서 not이 있을 때는 as를 so로 바꿀 수 있어. 이런 설명인 거야. 오늘은 as, as 원급 비교에 대해서 얘기해 봤고, as, as가 항상 뭐뭐만큼이라고 해석되는 건 아니다. 그 부분이 좀 중요해서 그 부분을 강조해서 설명했거든. 꼭 기억하고, 그리고 나머지 뭐 possible로 바꿀 수 있다든가 자기 자신과 비교할 때, 그리고 not이 있을 때는 또 so로 바꿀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잘 기억해 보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